그죠? 그리고 어 뭔지 알죠? 그 그리고 이렇게 추운 날씨에 패션 위해서 짧은 치마 입지 마요.
뭔지 알, 뭔지 모르는데.
아, 패션 위해서 하지 말고 몸 먼저 생각해요. 어?
근데 형 반팔 입고 있잖아요.
어? 아, 이거는 방송 무대잖아요.
방송 무대.
그, 그, 네, 네, 네. 참나, 네. 네. 사랑해요. 아이갓세븐 감사해요.
오케이.
네, 다들 미세먼지 조심하시고요.
네.
어, 요즘 추운데 세미먼지는 뭐예요? 아, 네.
내가 잘못 말했다.
미세 아, 아 미세먼지 어쨌든 조심하고요.
한 번 실수한데 이렇게 오래 올 줄 몰랐어.
네, 미세먼지 조심하고요. 다들 감기도 조심하고 날씨도 요즘 추운데 조심하세요. 네, 제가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네, 부리 벗고 소리 지르세요. 와!
와, 누구 달려오고 있다.
준이 형, 준이 형 먼저, 준이 형 먼저, 준이 형 먼저.
아니 그 아, 그래 리더님이 마지막으로 얘기해 주세요. 아, 네.
네, 다시 네, 다시 불 켜세요.
Let's go, let's go, let's go.
네, 아무튼 이렇게 차가운 바닥에 아무튼 죄송하고요. 콘서트 때는 따뜻하게 저희가 녹여드릴게요. 아무튼 너무너무 오 주 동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네, 다음 앨범 또 나올 때까지.